2025년 11월 3일부터 11월 9일 주간 별자리 운세. 안녕하세요. 운수 좋은 날입니다. 가을의 끝자락에서 별들의 목소리가 낮고 단단해집니다. 태양은 전갈자리에 머물며 깊이 생각하라, 그리고 천천히 움직이라 말합니다. 화성은 활력을, 토성은 책임을, 금성은 진심을 가르칩니다. 이번 주는 감정보다 실질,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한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양자리부터 물고기 자리까지 이번 주 흐름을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양자리. 이번 주는 의욕과 감정의 충돌이 있습니다. 화성이 에너지를 높이지만 그 불길이 감정으로 흐르면 피로가 쌓입니다. 월요일에는 계획이 어긋날 수 있으나 수요일 이후 리듬이 안정됩니다. 직장에서는 내가 나서야 해결된다 싶은 순간이 오지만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협력과 나눔이 행운의 문을 엽니다. 금전운은 회복세입니다. 지연되던 돈이나 거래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다만 새로운 투자와 충동 지출은 피하세요. 연애운은 빠르게 타올랐다가 식기 쉬운 흐름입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진심을 보여주세요. 싱글은 일과 관련된 자리에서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주간 포인트. 속도를 늦추면 길이 보입니다. 행운색은 선홍빛, 행운 숫자는 9, 행운요일은 수요일, 행운 방향은 남쪽입니다. 황소자리. 관계의 흐름이 다시 정돈되는 시기입니다. 토성과 금성이 조화를 이루며 마음의 여유가 회복됩니다. 지난주의 피로가 풀리고 현실적 행복이 중심이 됩니다. 직장에서는 계획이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납니다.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 진행할수록 신뢰와 협력을 얻습니다. 수요일 이후 문서와 계약의 흐름이 좋습니다. 금전운은 균형을 되찾습니다. 생활비 조정과 저축 같은 실질적 관리가 복을 부릅니다. 연애운은 따뜻하게 피어오릅니다. 연인은 가치관을 맞춰가고 싱글은 친구 같은 인연 속에서 설렘을 느낍니다. 이번 주의 사랑은 느리지만 진심입니다. 주간 포인트. 신중함 속의 평온. 행운색은 크림베이지, 행운 숫자는 6, 행운요일은 금요일, 행운 방향은 서쪽입니다. 쌍둥이 자리. 말보다 실천이 복이 됩니다. 수성이 전갈자리의 영향을 받아 생각은 깊지만 표현이 복잡해지기 쉽습니다. 말이 꼬이거나 진심이 오해받기 쉬운 흐름입니다. 이번 주에는 행동이 말보다 강한 증거가 됩니다. 직장에서는 변수에 대처해야 합니다. 기획과 문서는 한 번 더 확인하세요. 목요일 이후 팀워크가 좋아지고 재치가 빛을 냅니다. 금전운은 일정하지만 작은 실수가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계산과 확인이 핵심입니다. 연애운은 변화가 많습니다. 감정은 풍부하지만 방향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대화를 포기하지 않으면 관계가 더 깊어집니다. 주간 포인트. 말보다 결과. 행운색은 하늘색, 행운 숫자는 셋, 행운요일은 토요일, 행운 방향은 남동쪽입니다. 게자리. 감정의 정리와 휴식의 리듬이 찾아옵니다. 달이 사수자리를 지날 때 마음이 한층 가벼워집니다.
최근의 혼란이 정리되며 균형이 자리 잡습니다. 직장에서는 지나친 책임감을 내려놓으세요. 모든 것을 감당하려 하지 말고 도움을 자연스럽게 받으세요. 수요일 전후 협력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지만 지출이 잦습니다. 가족 관련 지출이 생겨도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연애운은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감정의 깊이가 회복되고 서로의 진심이 확인됩니다. 싱글은 공감이 통하는 사람과 대화가 이어집니다. 주간 포인트. 감정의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행운색은 실버, 행운 숫자는 넷, 행운 요일은 일요일, 행운 방향은 북쪽입니다. 사자자리. 새로운 자신감이 싹트는 시기입니다. 태양과 목성의 에너지가 불을 다시 밝힙니다. 고민이 명확해지고 가야 할 길이 보입니다. 직장에서는 주도권을 되찾습니다. 리더십이 빛나며 평가가 긍정적으로 바뀝니다. 수요일 이후 발표와 협상과 제안의 운이 강해집니다. 금전운은 상승세입니다. 새로운 수입의 문이 열리고 미뤄진 거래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소비보다는 축적이 유리합니다. 연애운은 활기차고 진심이 강합니다. 매력이 돋보이고 한마디가 관계를 발전시킵니다. 싱글은 적극적 표현이 복을 부릅니다. 주간 포인트. 자신감의 부활. 행운색은 골드, 행운 숫자는 하나, 행운 요일은 금요일, 행운 방향은 남서쪽입니다. 처녀자리. 디테일이 기회를 만듭니다. 달과 수성이 조화를 이루며 분석력과 직관이 깨어납니다. 복잡하던 일들이 하나씩 정리됩니다. 주변에서 도움을 청하는 일도 늘어납니다. 직장에서는 실무 능력이 인정받습니다. 화요일 이후 정확한 판단으로 프로젝트와 거래가 안정적으로 진행됩니다. 금전운은 안정세입니다. 작은 절약이 큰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생활 정리와 청소와 문서 정비가 재물운을 높입니다. 연애운은 잔잔하지만 깊습니다. 차이를 인정할 때 관계가 단단해집니다. 싱글은 업무나 학습 속에서 자연스러운 인연이 다가옵니다. 주간 포인트. 실질이 감정보다 강합니다. 행운색은 아이보리, 행운 숫자는 8, 행운요일은 화요일, 행운 방향은 동쪽입니다. 천칭자리. 조용한 결단의 시기입니다. 미뤄온 일과 관계에서 선택이 필요합니다. 태양의 현실적 시선 덕분에 감정보다 결과 중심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직장에서는 당신의 판단이 중심이 됩니다. 무너진 균형을 다시 세울 기회가 있습니다. 수요일 이후 업무와 계약이 정리되며 마음의 부담이 덜어집니다. 금전운은 점진적으로 회복됩니다. 소소한 수입이 이어지고 불필요한 지출이 줄어듭니다. 주말에는 작은 선물과 도움의 기운이 있습니다. 연애운은 차분하고 진심이 강해집니다. 신뢰로 관계가 이어지고 약점을 이해하게 됩니다. 싱글은 조용한 대화 속에서 설렘이 싹틉니다. 주간 포인트. 균형 잡힌 결단. 행운색은 라벤더, 행운 숫자는 5, 행운요일은 금요일, 행운 방향은 남쪽입니다. 전갈자리. 운의 중심에 섭니다. 태양과 달의 교차로 감정과 생각이 모두 빛을 받습니다.
이번 주는 의지를 분명히 해야 할 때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목표로 움직이면 모든 일이 제자리를 찾습니다. 직장에서는 리더십이 강화됩니다. 주도적으로 나설 일이 많지만 함께 움직이는 리더십이 중요합니다. 수요일 전후 큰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금전운은 상승세입니다. 이전 노력과 투자 결과가 돌아오고 새로운 수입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말에는 금전적 기회가 들어옵니다. 연애운은 깊고 진지합니다. 확신을 주고 싶어지는 때입니다. 싱글은 눈빛으로 통하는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주간 포인트. 진심의 결실. 행운색은 버건디, 행운 숫자는 셋, 행운요일은 수요일, 행운 방향은 북서쪽입니다. 사수자리. 도약의 전 단계입니다. 태양이 곧 사수자리로 들어오기에 에너지를 모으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운이 시작되기 전 정리와 준비에 집중하세요. 직장에서는 내실을 다지세요. 새로운 도전보다 기존 업무의 완성도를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수요일 이후 협력과 신뢰가 강화됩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지만 소비 욕구가 커질 수 있습니다. 주말에는 감정 소비를 주의하세요. 필요한 것만 남기는 것이 복입니다. 연애운은 조용히 깊어집니다. 배려가 우선되는 관계입니다. 싱글은 관심을 받지만 관계를 확정하기에는 이릅니다. 주간 포인트. 다음 단계를 위한 준비. 행운색은 코발트 블루, 행운 숫자는 9, 행운요일은 목요일, 행운 방향은 남동쪽입니다. 염소자리. 실질적 성과의 흐름 속에 있습니다. 토성과 태양의 안정된 각으로 그동안의 노력이 결과로 이어집니다. 믿음직한 모습이 신뢰를 얻습니다. 직장에서는 책임있는 결정이 필요합니다. 프로젝트와 보고와 계약이 결정적 단계로 들어섭니다. 수요일 이후 상사와 고객의 신뢰가 높아집니다. 금전운은 완만한 상승입니다. 지출보다 수입이 많고 이전의 빚과 약속이 정리될 수 있습니다. 연애운은 현실적이지만 단단합니다. 표현이 서툴러도 진심이 전해집니다. 싱글은 일과 책임을 공유하는 인연 속에서 호감이 생깁니다. 주간 포인트. 성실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행운색은 차콜 그레이, 행운 숫자는 7, 행운요일은 화요일, 행운 방향은 서쪽입니다. 물병자리. 생각이 현실이 되는 시기입니다. 화성이 영향을 주어 통찰과 아이디어가 강하게 작동합니다. 말보다 계획, 계획보다 실천이 중요합니다. 직장에서는 새로운 제안과 협력이 들어옵니다. 예상치 못한 기회가 생기고 이름을 드러낼 계기가 됩니다. 목요일 이후 좋은 평가가 따릅니다. 금전운은 변동이 있지만 긍정적입니다. 투자는 신중히 보고 실용적 사용이 유리합니다. 주말에는 금전적 행운의 기운이 있습니다. 연애운은 천천히 깊어집니다. 생각이 맞아떨어지는 대화가 늘어납니다. 싱글은 지인 관계 속에서 인연이 싹틉니다. 주간 포인트. 생각의 실천. 행운색은 네이비, 행운 숫자는 2, 행운요일은 토요일, 행운 방향은 북동쪽입니다. 물고기 자리. 감정의 흐름이 맑아집니다. 달과 금성이 부드럽게 연결되며 직관이 예리하고 감정이 깊어집니다.
불안보다 평화가 강해집니다. 직장에서는 긴장을 완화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피로한 분위기를 따뜻한 말로 풀 수 있습니다. 주중에는 협력 제안과 도움의 손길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입니다. 소소한 지출이 이어지지만 행복감이 커집니다. 주말에는 가족과 지인과 관련된 행운이 있습니다. 연애운은 로맨틱하고 평화롭습니다. 마음이 자연스럽게 닿고 감정의 깊이가 커집니다. 싱글은 진심 어린 대화 속에서 사랑의 기운이 싹 틉니다. 주간 포인트. 평온한 감정이 복을 부릅니다. 행운색은 로즈핑크, 행운 숫자는 12, 행운요일은 수요일, 행운 방향은 남서쪽입니다. 이번 주는 전갈자리의 중반입니다. 감정이 깊어지지만 동시에 현실의 틀이 다시 세워집니다. 사람과 관계의 무게를 확인하고 진심의 방향을 다잡는 시기입니다. 별들은 말합니다. 지금의 침묵이 내일의 시작이 됩니다. 오늘의 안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주의 별빛도 함께 받아주세요. 운수 좋은 날이었습니다.